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누껨독입니다. 이번 여름 업데이트에도 어김없이 아크패스가 등장을 했습니다. 아크패스에 대해서 잘 모르는 뉴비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게임 안에 아크패스 버튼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게 되면 게임 내에서 여러 가지 정해진 아크패스 미션들이 있습니다. 이 미션들을 수행해서 패스 레벨을 올릴 수가 있고, 패스 레벨이 올라갈수록 이런 식으로 보상을 하나둘씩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아무것도 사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이 달성 보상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받을 수가 있고, 디럭스를 구입하신 분들한테는 이 오른쪽에 있는 디럭스 보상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달성 보상 중에서는 어떤 걸 선택해야 하고 이 디럭스는 사는 게 효율이 어떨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본 보상 두 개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 레벨별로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벨 1부터 4까지의 구간, 왼쪽에는 호감도 상품들이 있고 오른쪽에는 배템 상자들이 있어요. 가치를 환산하면 호감도 상자 쪽이 조금 더 가치가 높습니다. 영웅 호감도 같은 경우는 별 차이가 안 나는데 전설 호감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호감도작이 아직 다 끝나지 않은 상태의 분들이라면 여기서 호감도를 선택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니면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 위에 두 개의 항목은 배템 상자를 선택하더라도 레벨 3, 4에 해당하는 전설 호감도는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단 여기까지는 호감도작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분들한테 하는 얘기고, 저처럼 전대륙 호감도작을 끝낸 사람들은 그냥 고민할 거 없이 오른쪽 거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레벨 6부터 9까지의 구간입니다. 왼쪽에는 에포나 즉시 완료권이 있고 오른쪽에는 실링이에요. 에포나 즉시 완료권 같은 경우에는 로아샵에 팔고 있죠. 팔고 있는 가격을 기준으로 환산을 했고, 실링 같은 경우에도 주간 실링 패키지를 기준으로 가격 환산을 한 결과 에포나 즉시 완료권이 조금 더 비쌉니다. 사실 에포나 즉시 완료권은 시간이 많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지만 어느 정도 로아가 루틴화된 분들한테는 딱히 쓸 일이 없는 아이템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에포나 즉시 완료권을 별로 쓰지 않는 사람이고 창고에 100개 이상 쌓여있다, 그런 경우에는 주저하지 않고 그냥 실링을 받으셔도 됩니다. 자, 다음 레벨 11부터 14까지의 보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11, 12는 생활 관련 아이템이고 13, 14는 영지 인장 상자. 영지 인장 상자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환산을 했냐면은, 보통 영지 인장으로 살 거 다 사신 분들은 이제 거의 카경 정도만 바꿔 먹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카경을 바꿔 먹는다는 가정하에 카드 경험치 2062만큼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가정을 하고 계산을 했습니다. 그 결과 오른쪽에 있는 보석보다 왼쪽에 있는 상품들이 전반적으로 가치가 더 높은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왼쪽 거를 받는 걸 추천드리지만, 다만 도약의 정수 같은 경우에는 약간 판단이 애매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도약의 정수를 굳이 개당 10크리스탈 주고 사는 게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거 그냥 시간 아끼는 아이템 아니냐. 그리고 중급 생기 물약 같은 경우에도 내가 생활 컨텐츠를 열심히 하지 못하는 상황이라서 생기 물약이 잔뜩 쌓여있는 상황이다. 그런 경우에는 이런 생활 관련 아이템들은 환산 가치가 높더라도 일단 당장에 도움이 되는 보석 상자를 받는 거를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지 인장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영지 인장이 몇만 몇십만 이렇게 쌓여 있다, 그런 분들은 환산 가치가 더 높더라도 그냥 당장의 골드로서 도움이 되는 보석 상자를 받는 것이 더 낫습니다. 자, 다음 레벨 16부터 19까지 옷감과 요즈의 항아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래소에 있는 영웅 아바타랑 전설 아바타의 가격을 기준으로 이 아바타 합성할 때의 확률, 그거에 따라서 역으로 산출을 한 가치고요. 그렇게 산출을 했을 때 보조재료 선택 상자에 비해서 환산 가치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냥 고민 없이 보조재료 선택 상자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조재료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레벨이 높아질수록 점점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당장 필요 없더라도 사두면은 언젠가는 값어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레벨 21부터 24까지 왼쪽은 카드 경험치, 오른쪽은 융화재료 선택 상자가 있습니다. 융화재료 선택 상자의 경우에는 지금 가장 기대값이 높은 최상급 오레아를 선택한다는 가정하에 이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요. 카드 경험치의 가치랑 비교를 해봤을 때 레벨 21에서만 융화재료 선택 상자가 더 우위에 있고 나머지 것들은 다 카드 경험치가 더 가치가 높습니다. 대부분의 유저들이 카드 경험치도 필요하고 융화재료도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환산 가치가 더 높은 쪽을 따라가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레벨 26부터 레벨 29 구간까지는 왼쪽에는 카드팩 관련, 그리고 오른쪽에는 명예의 파편 상자가 있습니다. 파편 상자 같은 경우에는 마리샵 가격을 기준으로 환산을 했고, 카드팩 같은 경우에는 전이팩 카드를 기준으로 해서 전설 카드의 등장 확률로 나머지 것들도 다 가치를 환산한 겁니다. 비교를 해보면은 이 위에 세 개는 파편 상자가 환산 가치가 더 높습니다. 반면에 마지막 거 전용팩의 경우에는 가치가 확 뛰기 때문에 마지막 것만큼은 전용팩을 받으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암구 30각까지 맞춰서 전설 카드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그냥 파편 상자를 받는 게 낫겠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아크패스 기본 보상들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선택을 하면 좋은지 나름대로의 환산 기준을 통해서 가치를 비교를 해드렸는데, 중요한 건 여기에 나오는 가치는 그냥 참고만 하시고 늘 얘기했듯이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필요한 거에 더 초점을 맞춰서 선택을 하는 게 좋습니다. 당장에 급한 게 없거나 아니면 둘 다 급해, 이런 경우에만 이 환산 가치를 참고해서 더 높은 쪽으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크패스 디럭스 34,900원을 주고 구입을 하면은 각종 보상들을 추가로 더 얻을 수가 있죠. 그것들을 다 정리해 봤습니다. 전부 다음과 같고요. 상당히 쏠쏠합니다. 대부분의 유저들한테 효용성이 큰 재화들이기 때문에 이것들을 다 합쳤을 때 이득률을 보시면 202%라는 굉장히 높은 이득률을 보여줍니다. 거의 3배가 넘는 이득률인데 이 정도의 효율을 가진 상품은 로스트아크에서 아크패스 종류 말고는 거의 찾아보기 힘든 효율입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과금을 계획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1순위로 아크패스를 먼저 지르고 시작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아크패스에 대한 효율 분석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